반갑습니다. 주연입니다. 지금 제닉스로보틱스 약간 지지부진하죠? 올라갈 줄 알았더니 아니 슈팅도 안 나오고 이게 뭐야 지금. 자, 로봇주인데 명색이 2차전지 반도체 사이클 같이 묶여있는 제닉스 로보틱스가 왜 이렇게 상승이 느린 걸까요? 지금은요 여러분, 이 제닉스로보틱스 같은 경우에 완전히 그냥 세력주예요. 세력주. 여기는 자, 이 딱 특징만 봐도 기관들이 거의 안 건드리는 종목이죠. 자, 이런 것들은 거의 세력주입니다. 작전으로 움직이는 주라는 거예요. 지금 거의 개인이랑 외국인이 거의 지금 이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데 와, 거의 뭐 청팀 백팀입니다, 여러분. 여기 9월 달부터 꾸준히 개인이 매수하면 기관이 매도하고 매도하면 매수하고 거의 완전히 그냥 뭐예요? 완전히 반대로 가고 있다. 이 흐름을 반대로 가지고 있어요, 지금. 거의 뭐 누가 누가 이기나 싸움이에요. 제가 봤을 땐 이렇게 해서는 지금 계속해서 앞으로도 횡보할 가능성이 크고요. 제가 봤을 때 딱 시나리오는 두 가지예요. 제가 오늘 그 시나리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제닉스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자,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바로 시나리오 볼게요. 지금 만약에 하락이 나와서 17,000원 밑으로 뚫고 내려간단 말이죠. 제가 일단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거는 여러분 솔직히 관망하시는 게 제일 안전하긴 해요. 일단 유지를 하세요. 물량 유지하고 계셨다가 만약에 여기서 주가가 계속 내려간다. 그래도 사람이 불안하잖아요. 자, 불안한데 일단 여러분들 16,000원까지 내려갔을 때 한번 분할 매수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저는 지금 하락 시나리오, 이따가 제가 상승 시나리오도 곧 말씀을 드릴 건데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자, 미리 생각을 해보는 거 자, 나쁘지 않습니다. 미리 한번 우리가 시나리오를 세워봐야죠. 안 되겠어. 자, 15,800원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간다? 아, 매수, 이때 매수, 분할 매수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럼 이제 반대로 상승이 나왔을 때를 볼 건데, 자, 이제 거래량이 나와줘야 돼요. 그때는 거래량이 어느 정도 터져줘야 되고, 지금 이제 세력이 2차 파동을 시작할 확률이 높습니다. 여기서 돌파하려는 캔들이 나온다? 자, 이렇게 캔들이 나왔을 때 여러분 따라 붙으셔야 돼요. 뭐 세력하고 반대로 가겠다 이게 아니라 일단은 상승이 나왔다? 이거는 무조건 따라 붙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탄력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라면 2만 원까지는 그냥 돌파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 자신만만하게 설명을 드리지만 아직까지 상승 캔들이 안 나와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에이 2만 원 가는 거 그거 너무 높이 보는 거 아니야? 헛소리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상승 캔들이 나왔을 때는 불가능한 게 전혀 아닙니다. 지금처럼 이제 5일선 위에서 캔들이 계속 눌리죠. 작게 눌리고 거래량도 보세요. 계속 줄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하락이 좀 둔화되는 이 구간이면 세력이 물량을 던지고 재매집하는 중일 가능성이 높아요. 이때는 여러분 그냥 홀딩하시고 관망하는 게 정답이에요. 딴 거 뭐 손을 댈 게 없어요, 지금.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의 어떤 흐름들이 거의 뭐 ESS 쪽으로 좀 가고 있고, 의료기기 그리고 2차 전지랑 이제 의료 AI, 뭐 반도체 유리기판 이렇게 뜨고 있는데 AI도 뜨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로보틱스는 왜, 제닉스 로보틱스는 왜 안 가지 사람들이 많이 의아하신 거예요, 지금. 자, 그리고 미국 증시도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다우존스, 나스닥, S&P 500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장에서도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국내장이 미국장의 영향을 받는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전반적으로 흐름이 좋다면 무조건 자금이 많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우리 제닉스로보틱스 여러분 제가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왔을 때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는 번호로 저한테 제닉스라고 세 글자만 보내주시는 분들한테 제닉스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릴게요. 이거랑 플러스로 전략까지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전략 필요하신 분들 저한테 제닉스라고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아시다시피 돈 받고 그러지 않습니다. 예, 금전적인 요구도 하지 않고 오로지 여러분들한테 전략들을 보내드리기 위함이니까 꼭 참고하셔서 좋은 수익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제가 시장을 주도할 주도주 종목들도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이 주도주는요, 지금 현재 시장에서 이 세력들과 개인 투자자들이 많은 관심을 두고 있는 주도주입니다. 제가 이거 수익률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만 추리고 추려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시고 정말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들 쏙쏙들 챙기셔서 수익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요. 제가 지금부터 주도주 종목을 공개를 할 건데요. 우선 제가 주도주를 선정하는 기준은요. 첫 번째, 재료가 살아있는가 체크. 세력들의 수급 신호가 있는가 체크. 순매수 집중 종목인가, 차트 구조 변화가 있는가, 테마 내에서 가장 먼저 움직이는 종목인가. 자, 하나씩 볼 텐데요. 일단 재료가 살아있는가. 제가 바이오 종목들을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다 보니까 재료가 살아있는 걸 어떻게 알게 되냐면요. 뉴스나 기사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재료라고 불리는 것은 우리가 흔히 호재 그리고 악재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호재가 선반영이 돼서 차트에서 주가 상승을 보여주는 경우도 있고 악재가 상승으로 전환이 되어서 주가에서 엄청나게 급등 모멘텀으로 되는 경우 간혹가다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호재이긴 한데 주가에서 차트로는 악재처럼 나오기도 하고 악재라고 생각을 했는데 주가에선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여러분들께서 많이 헷갈려들 하시는데 제가 이거는요 영상에서 계속해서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 재료가 살아있는가를 집중적으로 보신다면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이 정말 내가 투자할 만한 종목인가 아닌가를 나눌 수 있는 그런 방향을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두 번째, 세력들의 수급 신호가 있는가를 먼저 살펴봐야 되는데요. 세력들이 어떤 종목들을 매수하고 어떤 종목들에 투자를 하는지 그 종목을 판별하는 힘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키워나갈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순매수 집중 종목. 아무리 좋다 좋다 하는 종목이더라도 이 종목에 정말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는지 집중이 되고 있는 종목인지를 먼저 알아야겠죠. 그리고 네 번째, 차트 구조 변화가 있는가. 차트 구조 변화라고 한다면 이 종목이 횡보를 하고 있나, 아니면 상승으로 가파르게 우상향하고 있나, 아니면 하락으로 추세가 꺾였나, 이러한 수급 변화를 제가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선정을 하기 때문에 이 주도주 선정은요, 날이 갈수록 바뀔 수 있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변화하고 변동성이 있는 시장에서 살아남는 종목들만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 테마 내에서 가장 먼저 움직이는 종목인가. 똑같은 재료라고 하더라도요, 어떤 종목은 성장이 느리고요, 어떤 종목은 성장이 눈에 띄게 빠른 종목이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을 사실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일을 하면서 회사를 다니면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직장인 분들 중에서 주식 투자를 많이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솔직히 차트를 24시간 내내 보고 있지 않은 이상 어떤 종목이 움직이고 있는지 발빠르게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걸 제가 여러분들한테 같이 알려드릴 거라서 여러분들은 주도주 선정 기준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바이오 상승주 종목 한번 볼게요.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최근에 우상향하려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거래량도 보시면 6264억이 터져줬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이 종목명은요, 제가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한테만 알려드릴 거예요. 자, 잘 따라와 주세요. 지금 잘하고 계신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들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엄청나게 올랐고요. 주가가 무려 113만 3천원. 자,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아는 종목입니다. 자, 그런데 내가 이러한 종목이 있는지도 몰랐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사실 종목, 자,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다양한 종목들을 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 중에서도 저는 바이오 종목 위주로 다루고 있다 보니까 이 종목들 바이오 섹터에서 가장 핫하고 가장 주도를 하고 있는 종목들을 추려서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냥 눈팅만 하셔도 반은 먹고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발빠르게 주도주를 핵심 공략하는 그런 힘을 키울 수가 있겠죠. 자, 이건 기사인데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종목의 기사입니다. 코스피 지수 상승을 견인한 새로운 주도주로 부상을 하고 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 반도체 슈퍼사이클을 맞이한 삼성전자. 아, 네, 여러분 맞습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고요. 자, 그런데 제가 이러한 종목들을 하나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여러 종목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자, 근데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날마다 분석하고 관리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게 지금 삼성전자, SK하이닉스랑 더불어서 코스피 지수가 여러분 비반도체 종목으로 재조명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시장에서도 최근에 이 종목 뜨고 있네 라고 해서 지금 다시금 보고 있다는 종목이에요. 자, 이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지금 현재 공장이 14개가 있는데 항체 의약품 위탁 생산 CDMO를 진행 중입니다. 지난해 말에 본격 가동한 이 4개의 공장은요, 생산 효율이 안정화 단계에 들어섰다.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있는 기업으로 보여집니다. 고정비 부담이 줄면서 수익성이 개선돼서 업계에서는 3분기 매출 1조 5,500억, 1조 6천억 원, 영업이익 5천억에서 6천억 원 수준으로 추정을 하고 있다. 이건 여러분요, 전년 동기 대비 30에서 40%가량 성장한 규모입니다. 그러니까 매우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차트만 보더라도 100만 원이 넘는 주가 흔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여러분 저만의 노하우인데요. 이거는 사실 많은 분들께서 아실 수도 있는데 모멘텀 지표 RSI 지표입니다. 자, 제가 기본 중에 기본 모멘텀 지표 중에서도 RSI 가지고 온 이유는요, 쉬우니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거예요. 왜 쉽냐? 차트에서 지표로 보면 딱딱딱 보이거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하우를 같이 공유를 해드리는 건데, 저는 마치 물고기를 잡을 때 제가 물고기를 잡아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스스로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터득하는 거, 그게 제가 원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지표들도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간단하게 설명을 들어본다면요. 개념부터 말씀을 드려볼게요. RSI는 상승 압력, 하락 압력의 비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즉, 최근 일정 기간 동안의 상승폭과 하락폭을 비교해서 매수세가 강한지 매도세가 강한지 숫자로 표현을 한 거예요. 자, 0에서 100 사이 값, 쉽게 말해서 70을 기준으로 봤을 때 70 이상이다. 그럼 과매수 구간이고요. 너무 올랐다. 조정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지금도 이 종목 같은 경우는 70을 넘었어요. 만약에 이 값이 30 이하로 떨어졌다. 그렇다면 과매도 구간으로서 너무 떨어졌다. 다시금 반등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나타내 주는 지표입니다. 자, 기본 해석으로 봤을 때 그래서 정리를 한다면 70 이상은 과열 구간이고요. 50 근처는 중립, 30 이하는 침체 구간입니다. 저점 매수 기회 가능인 거죠. 자, 제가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이 모멘텀 지표 RSI 보는 법 그리고 저만의 노하우까지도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제가 개념 정리, RSI 지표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지표 개념을 정리해 놓은 파일이 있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께 제가 그 파일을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뿐만이 아니라 RSI 지표 플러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 주도주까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알려드릴 겁니다. 자, 주도주랑 모멘텀 지표 RSI 그 외의 지표들 개념 정리한 파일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주식캐스터 주연 010-9744-3491 문자로 주도주라고 전송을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이 주도주 여러분들한테 한 개 종목 공유를 해드리고 그리고 이 차트를 볼 수 있는 지표 개념 정리 파일까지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돈을 받고 하는 게 아니라요. 100% 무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도주, 제가 말씀드리는 주도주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 제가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주도주 종목명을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말씀드리는 주도주는 수익률이 분명한 주도주고요. 지표 역시 여러분들께서 차트를 보면서 공부를 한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지표들입니다. 자, 저한테 이 지표와 주도주 받아보실 분들은 저한테 주도주라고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도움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